안녕하세요. 종이접는 동그라미입니다. 오늘은 한번 비행기를 접어볼 건데요. 이 비행기는 여기 이렇게 끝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습니다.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색 색종이 한 장 준비해 주시고요. 저는 파란색 색종이로 하겠습니다. 일단 반으로 접어주세요. 다시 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선을 맞춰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어느 정도만 조금만 접어주세요. 뾰족한 걸. 그리고 그냥 원래 비행기 접을 때처럼 그냥 비행기 접을 때처럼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거를 당겨주면 이렇게 뾰족하게 나오게 됩니다. 그럼 완성! 이렇게 됐습니다. 이제 비행기가 완성되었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안녕!